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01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01장입니다. 찬송가 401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엄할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그물 없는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빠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아멘. 오늘 보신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6장 16절에서 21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겠습니다. 저물매 제자들이 바다에 내려가서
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는데 이미 어두웠고 예수는 아직 그들에게 오시지 아니하셨더니
큰 바람이 불어 파도가 일어나더라.
제자들이 노를 저어 시계를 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이르시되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대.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그들이 갈릴리 땅에 갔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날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은 이제 다섯 번째 표적에 관한 말씀입니다. 어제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이시고 이제 바로 물 위로 걸으시는 이 표적을 보여주시는데 이것은 제자들에게만 보여주십니다. 문맥상 보면 6장 1절에서 15절에 이어지는 말씀은 22절부터 나오는 이 오병이어 표적을 설명하는 이 생명의 떡과 관련된 말씀입니다. 마치 오늘 본문 말씀은 그 사이에 중간에 껴 있고 좀 약간은 다른 이질적인 말씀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또 깨닫게 되는 것은 표적은 메시아이심을 드러내는 것이죠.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메시아이심을 다시 한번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또 우리에게 오신 하나님이시다. 이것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오병이어 표적 이후에 제자들은 배를 타고 이 바다를 건너 가버나움으로 가게 됩니다. 그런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왜? 지난 말씀 15절 말씀에 사람들이 예수님께 나아가고 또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니까 예수님이 그들의 마음을 아시고 그들을 떠나서 혼자 산으로 기도하러 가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배를 타고 나아가는 가운데 제자들만 있고 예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그때 어둠이 그들 가운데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 어둠 속에서 그 제자들은 배를 타고 건너는데 풍랑을 만납니다. 약간 오늘 말씀 보니까 약 10여리쯤이라고 하는데요. 5km쯤 되는 그런 바다 한 가운데, 호수 한 가운데에서 풍랑과 큰 파도와 바람과 맞서 싸워야 했습니다. 힘겹게 노를 저어 가지요. 하지만 그 풍랑 속에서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노를 젓는 것이지만 그 이상과 어떤 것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그들에게 다가오는 것은 무엇이었냐면 이 두려움이었습니다. 그 두려움의 실체는요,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고요. 바다 위를 걸어오시는 예수님이 그들에게 두려움이 대상이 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이 정확히 나오지 않지만 이 말씀이 마가복음에게도 동일하게 나오는데요. 마가복음에 보니까 제자들은 예수님을 유령으로 착각할 정도였다는 것이죠. 생각해 보세요. 네, 바다 위에 뭔가 떠서 온다는 것입니다. 과연 그것이 예수님이라고 사람이라고 누가 생각할 수 있냐라는 것이죠. 마치 그런 거잖아요. 죽을 고비에 있는데 뭔가 두둥실 떠올라요. 그럼 저승사자와 같은 그런 생각을 하지 않겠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지 그들은 유령인지 사람인지 구별할 수 없었고 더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어쩌면 제자들이 두려움을 가장 느낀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았기 때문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두운 밤중에 큰 바람과 파도를 만나 정말 사투를 벌이는 가운데 그들에게 더 큰 두려움이 극에 달한 것은 예수님이 호수 위를, 그 바다 위를 걸어오실 때였다는 것입니다. 이 제자들에게 어두움은요, 이 시간의 문제가 아니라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하시며 그 물 위를 걸어오시는, 그 어둠 속에 빛을 오시는 그 예수님을 알아보는 그 눈이 가려져 있는, 그러니까 안면이, 인식의 마비가 상태를 나타낸 것, 그것이 그들에게 가장 큰 어두움이요, 두려움이었던 것입니다. 두려움이 그들을 집어삼켜서 그들을 향해 다가오는 것이 주님인지 아니면 유령인지 구분조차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표적을 나타내실 때마다 보여주시는 것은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내가 누구인지를 보여주셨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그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보기보다는 그냥 놀라운 일을 일으키는 사람으로쯤, 그래서 그를 선지자로 생각하고 그를 왕으로 세우려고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스도이시고 메시아이심을 계속해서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그것으로 진정 예수님이 누구인지, 정말 예수님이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심을 믿게 하려고 예수님은 계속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요, 계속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상태를 설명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지만 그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근본적인 불안과 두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 생각하는 것은, 아, 우리는 스스로 이것을 이겨낼 수 있을 거야. 이겨내야만 해. 라고 생각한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갖고 있는 근본적인 이 불안함은 영적인 갈급함과 굶주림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 두려움과 그리고 또 불안, 이런 것은요, 단순히 그냥 현상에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근본적인 원인이 없음이라는 것입니다. 그 없음을 해결하고자 저 사람을 만나고 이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나 해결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불안함과 이 모든 것은 나보다 더 큰 존재, 정말 절대적인 그 존재에서 채울 수가 있는 것이지, 그렇지 않으면 계속해서 우리의 욕심이 발동되어서 세상의 것을 채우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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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보다 더 큰 존재, 나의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 한 분밖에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그 예수님을 알아채지 못했습니다. 두려워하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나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야, 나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제자들은 예수님을 기뻐 영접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인지 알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에게 오시는 그 예수님을 알아차리고 영접하는 것뿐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다른 설명을 하지 않습니다. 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음성 그리고 그 나다라는 그 말씀 속에 들려오는 예수님의 모습들이 처음에는 유령인지 구분이 할 수 없었지만 그 음성을 통해서 예수님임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자신을 설명하십니다. 이것으로 충분했습니다. 그것으로 제자들은 기뻐했습니다. 그들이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지금 이 처한 상황과 어둠과 큰 바람과 파도 속에서 그들을 구분할 수 있는, 그들을 구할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그들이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21절 말씀 후반전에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다 말씀으로 맺습니다. 더 이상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어둠이 있습니다. 큰 파도가 있습니다. 큰 바람이 있지만 두렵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 한 분만으로 그들의 근본적인 불안함인 영적인 갈급함과 영적인 굶주림이 해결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상황과 환경도 변하여졌습니다. 안전하게 배가 땅에 닿았습니다. 어둠이나 큰 바람과 파도가 힘겹게 노를 저어야만 나아갈 수 있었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을 영접한 이후로 그럴 필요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배가 안전하게 땅에 닿았습니다. 예수님은 물 위를 걸으셨습니다. 큰 파도가 일고 바람이 불지만 예수님이 그 물 위를 걸어가시는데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그것은 무슨 말일까요? 예수님은 자연을 지배하시는 분이셨다라는 것입니다. 자연을 지배하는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셨습니다. 자연을 다스리고 주관하시는 만왕의 왕이시며 메시아이심을 그 물 위로 걸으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나타내 보이셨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요, 큰 바람과 파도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집어삼키려 하지요. 그런 가운데 우리는 불안하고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단순히 그 큰 바람과 큰 파도와 그 어두움 때문에 두려워한다 라는 것은 절대 우리는 영적인 굶주림과 영적인 갈급함에 여전히 남아 머물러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우리가 분명히 나아갈 수 있는 것은 그런 영적인 갈급함과 굶주림 속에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만으로 그것이 채움받고 그것이 공급받고 그것이 모든 것을 다 감당할 수 있는 힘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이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으면 그것은 죽음이라는 것이죠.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세상의 것으로 채운다 할지라도 그때뿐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영원한 기쁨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두려움과 불안과 그 모든 어두움들 그런 것이 다 사라지고 오늘도 참된 안식 가운데 배가 안전하게 땅을 닿았듯이 우리가 안전하게 주님의 나라에 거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무엇보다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나아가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이 힘들고 어렵고 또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고 불안과 공포 속에서 살아가게 만들지만 하나님, 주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담대히 나아갈 수 있게 도와주시고 주님 한 분만으로 기쁨과 평안을 누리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평안이 어디에서 오고 나의 도움이 어디에서 오는지 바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천지를 지으신 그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를 구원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고 또 오늘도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는 그 성령께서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기쁨의 삶, 감사의 삶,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늘 날마다 함께 하셔서 선하게 역사하셔서 오늘도 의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실 때 주님 주시는 말씀을 굳게 믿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도록, 또 오늘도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채우시고 공급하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주님 꼭 붙들고 사는 삶이 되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고, 또 오늘 우리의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를 조성하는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고 의지하지 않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시고요. 또 전쟁을 종결되게 해달라고, 또 우리 코로나가 빨리 종결될 수 있도록 또 나라와 이 땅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우리 교우들을 위해서 우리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또 이 시간 함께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